존경하는 포항 시민 여러분, 우리 정치는 갈등과 분열이 아닌 화합의 정치로 진화해야 합니다. 우리 경제는 신성장 동력의 기반 위에서 우뚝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사회는 대립과 반목이 아닌 소통과 통합을 지향해야 합니다. 이번 총선은 우리 포항과 대한민국이 행복한 미래로 나아가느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국민이 바라는 변화를 이룰 새누리당의 나라를 맡길 것인지 아니면 이념에 젖어있는 급진 세력에게 나라를 맡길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 포항은 대한민국의 신성장을 견인할 중심도시입니다. 우리 포항은 동해안 시대를 선도할 핵심 도시입니다. 정치의 중심에서 녹색 성장과 공생 발전의 기반을 다지고 국토의 변방에서도 대한민국의 산업 발전과 경제 성장을 견인하면서 문화를 꽃피우고 복지를 꽃피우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변방에서 중심이 되기 위한 포항의 힘찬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10여 년간 저와 여러분은 포항의 발전과 성장을 위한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사통오달의 길을 내고 물류의 흐름을 주도할 항만을 만들었습니다. 첨단 산업을 육성하고 도시 곳곳을 문화로 채워왔습니다. 그리고 삶의 작은 부분까지 배려하기 위한 크고 작은 일들에 관심을 쏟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포항의 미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야 합니다. 저 이병석 시민 여러분과 함께 더 행복한 포항을 만들겠습니다. 더 행복한 포항의 진정한 스타는 바로 시민 여러분입니다. 그 생각과 마음을 오롯이 담은 프로젝트를 추진하려고 합니다. 바로 P스타 프로젝트입니다. P스타 프로젝트는 스타 도시 포항의 자랑스러운 우리 스타 시민 바로 여러분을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14년이면 KTX를 타고 서울에서 포항까지 1시간 50분 만에 주파할 수 있습니다. 동해안 시대의 물류의 흐름을 주도할 영일만 신항을 보다 적기에 조성하겠습니다. 영일만 대교는 포항을 동해안의 교통 거점 도시로 만들면서 포항의 관광도시로서의 랜드마크를 만들 것입니다. 청년 리더 양성을 위한 청년 스타 만들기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저는 우리의 살림살이가 더 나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첨단 산업도시, 예술문화도시를 곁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재생에너지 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해서 녹색 성장을 주도하겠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파워밸리를 구축해서 포항을 대한민국 에너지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첨단 수중 시공 로봇 연구 개발은 포항을 보다 더 첨단 과학도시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바다연극제, 불빛축제, 스틸 아트 페스티벌, 그리고 로보틱 아트 페스티벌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로 육성하기 위해서 코리아 페스티벌 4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저는 우리의 웃음이 더 크게 울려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포항의 새로운 개념의 광장들을 만들겠습니다. 인터넷 소통 공간 가칭 포항 SNS 소통 공간 광장을 만들겠습니다. 장애인들의 삶에 불편함이 없도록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적기에 빨리 준공하겠습니다. 한국원자력의학원 원자력병원 분원을 설립해서 우리의 시민 건강을 잘 챙기겠습니다. 우리 포항이 동해안 시대를 선도하는 중심도시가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께서 바로 그 포항의 행복한 스타이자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저 이병석 포항과 대한민국 새누리당과 대한민국 정치 변화를 위한 큰 역할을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태주십시오. 저 이병석에게 자랑스러운 우리 포항의 모든 시민들의 모임을 모아주십시오. 그 힘으로 포항의 힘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